맘마 먹어, 맘마. 엄마 얼른 청소할게. 냠냠.
응가 갈고 귤 먹자, 귤. 귤 줄게, 내려와. 응, 옳지. 오, 조심, 조심. 응가 갈고 나서 우리 간식 먹자. 응, 우유 줄게, 우유랑 치즈도, 치즈도 줄게.
에이, 지지 여기다 버려야지. 음, 오, 찌지. 음, 수호 할 수 있는데? 엄마 해줘? 음. 맛있어? 먹고 있어, 수호야. 엄마 설거지 얼른 하고 올게.
응, 여기 지지 버려. 옳지. 잘했어요. 지지. 아, 치즈. 어, 치즈는 엄마 씻을 때 줘야 돼. 기다려.
어, 소파에까지 묻었어. 음. 음.
음, 아야 했어, 아야 했어. 어, 왜 만져, 그니까. 안 만지면 안 아파. 어서 받으세요. 치즈. 해봐. 응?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시작됐어? 알았어. 안아줄게.
훔쳐야지.
네. 아야. 음, 토끼, 토순이. 응?
부탁이 하나 있는데 저 끝에 노란 버스 라니가 어?
<laughs> 혼자서 신을 거야?
차선을 바꿀 수 있게 좀 도와줘.
응. 그거 하고 공원 갔다 오자.
아, 난 또 뭐라고.
어, 여기다 신는 거지.
그 정도야 간단하지.
여기다 신는 응가한 거 아니지?
자, 어서 들어보렴.
감사합니다.
응, 아이 좋아. 가봐, 앞으로 가. 응. <laughs> 아이 좋아. 응, 가자. 가자, 엄마 손 잡아. 가자. 앞으로 가. 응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음. 응. 음. 음. 냠냠. 아이고 좋아. 수호야? 맛있어요? 네 해야지. <laughs> 천천히 먹어.
응, 가자, 이제 가자. 음. 아, 어디 갈까? 음. 어, <laughs> 맛있어. 너무 맛있어? <laughs> 귀여워. 응, 아까 뜨, 뜨거웠지? 어잉? 응, 이거 아뜨. 엄마가 만지지 말라고 한 거야. 응? 응? 어우.
자자. 책 가져왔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근데 너무 깜깜해서 수아 책이 안 보여. 뭐가 뭔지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책은 좀 이따 꼭 자고 일어나면 안 될까? 일어나서 보면 안 될까? 책 말고 우리 노래 부르다 자자. 책이 하나도 안 보여. 너도 안 보이잖아. 이게 뭐야 이거. 무슨 책인지도 모르겠어. 깜깜해. 어, 깜깜해 수호야. 하나도 안 보여. 응. 옛날 옛날에 수호가 살았대요. 엄마. <laughs> 자자. 누구야? 누구야? 음. 아야, 아야, 아야. 어. 그랬대요. 수호가 그랬대요. 깜깜해서 책이 안 본대요. 안 보인대요. 그래서 수호가 오, 잠이 들었대요. 자자. <laughs> 자자, 수호야. 응, 아유 어두워. 꾸꾸야, 꾸꾸? 꾸꾸. 꾸꾸야? 이거 꾸꾸야? 엄마는 안 보여가지고. 응. 자, 노래 불러줘. 통통통통 해줘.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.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. 통통통 엄마. 응? 응. 빠빠. 빠빠. 아빠. 아빠. 언니. 해봐. 언니. 마마. 마마. 까까. 까까. 귀. 코. 코. 엄마. 엄마도 한 번만 해줘. 엄마. 아빠. <laughs> 엄마. 아니, 아빠 말고 엄마. 엄마 해줘. 엄, 아. 안 졸려? 아. 안 졸려? 아빠. 우와. 안 졸려? 엄마 졸려.
아이고 이쁘다. 일어서. 고맙습니다. 해봐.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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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, 소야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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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소야 여기 봐봐. 아빠 봐봐. 주세요 해. 고맙습니다.